양념이야, 양념. 자, 요거는 매운맛. 자, 이거는 순한 맛. 나도 이제 좀 있으면 가야 된다. 그래, 구루마는 빼고 난 뒤에 해야지. 됐어, 너무 많이 나.
이거 말고 안
야, 그거는 음식 가짜다. 이제 오뎅에 간해야지. <laughs> 아이고, 다리 이런 거. 냉장고에서 꺼내온다고 바쁘다, 여름에. 약속을 해가 딱 와가지고 딱 해야지. 떡볶이 장사 차리고 싶은 사람 뭐 보여주려고. 응?
소스를 못 만드는데.
그 만들면 되지. 고추장 그거. 삼촌아, 진성공업사 한번 가야 되는데. 진성공업사.
진성공사?
내 구루마 갖다 주면 돼.
언제?
지금.
어떤 거?
내 거 고구마.
고구마? 갖다 주라고?
약.
다 비가 나왔나?
아니, 그냥 그대로 위에 거만 내려놓고.
아까 빼다가만 갖다 주라 얘기잖아.
그렇지. 약속돼 있는 거라서 들어가면은 지가 알아서 간다.
네, 알았어.
양념이야, 양념. 자, 요거는 매운맛. 자, 이거는 순한 맛. 그래도 이 동네 떡볶이집 맛있는 집 왔다. Thank you. 저때 짱구집에 해가 가던데. 안 되거든. 그냥 물을 좀 하고 이렇게 섞어서 하는 거고. 자기네들이 보고 터득을 해. 아이고. 날씨는 너무 좋다. 떡을 삶아야 돼, 떡볶이는. 안 삶으면 안 돼. 그 요하고 치면 되지 뭐. 아. 나도 이제 좀 있으면 가야 된다. 그래, 구루마는 빼고 난 뒤에 해야지. 그래가 시작, 이게 마가리 시작하는 거야, 이제. 이건 또 없다. 와야 되는데.
거기는
어?
인천에 있다잖아.
아이고, 이리 가야지 뭐, 저기 이리가
그래, 그거는 대답. 그래, 뭐, 그래라.
다녀.
별로 안 와도 사람들이 좀 안 되는데 뭐 생활이 안 되는데 나가는 게 있었는데 밥이야 먹지. 이다.
곤약이요?
응. 얘 몰랑할 때 끼야 돼. 딱딱할 때 끼면 떡이 다 갈라져. 해야 돼. 아침 일찍 팔아먹자. 그래서 너무 많이 나. 세 개 모두 있어. 알아서 하셔. 우리도 그런 게 없어졌어. 여름에는 물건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. 얼음 가와가 데워야지. 그렇다고 많이도 안 나가요. 조금만 갖고 와가 하고.
요새 그 코로나 때문에.
사람이 없으니까. 아, 벌어야죠. 밥은 먹어야지. 맞지요?
찍어갖고.
야, 찾아가 잘 오더라니까. 뻥이 아니고. 아, 그런 거는 저거 하고 요는 뭐 요 난장이니까 언제 한번 해볼까 싶어서 내가 이 생각 저 생각 다 하는 거지. 젓가락으로 언니.
아,
이걸로 찍어.
자, 올림픽하고 내 평생 잊어버리지 못해. 그 이제 막 85년대 들어와 그거를 배웠으니까. 가서 이제 돈을 벌어. 옥탑방 저 옥탑방 꼭대기 있어요. 그래가 멍게 장사 시작해가 미천 작고 돈이 없어져요. 그날 그날.